2026년 2월 3일 새벽, 베네수엘라 카르타헤나 요새에 검은 그림자들이 내려앉았습니다. 150대의 미군 항공기가 하늘을 뒤덮은 뒤 지상으로 침투한 팀은 고작 수십 명이었어요. 경호원들이 총을 뽑기도 전에 이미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10분도 안 돼서 마두로 대통령 부부가 손이 묶인 채 끌려 나왔습니다. 20년간 미국의 골칫덩이였던 독재자가 눈 깜짝할 사이에 생포된 거예요. 작전명 Absolute Resolve, 이 불가능해 보이던 임무를 성공시킨 부대가 있습니다. 미 육군 공식 기록에는 존재하지 않는 부대, 그러나 세계 모든 독재자와 테러리스트의 악몽으로 불리는 이름 델타포스입니다. 미국이 숨겨둔 최강의 칼날, 그들이 누구인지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델타포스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을 거예요. 영화나 게임에서 자주 나오니까요. 그런데 이 부대가 진짜로 뭘 하는 곳인지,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는지, 실제로 어떤 작전을 했는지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부대거든요. 미 국방부에 델타포스 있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할까요? 그런 부대 모른다고 합니다. 미 육군 편제표에도 없어요. 그런데 매년 수십억 달러의 예산이 어디론가 사라지고 세계 곳곳에서 독재자가 갑자기 체포되고 테러 조직 수장이 느닷없이 사살됩니다. 그 뒤에는 항상 정체불명의 그림자 부대가 있었어요. 그게 델타포스입니다. 공식 명칭은 제1특수작전분견대 델타, 줄여서 1STSFOD라고 하는데 군 내부에서는 CAG라고 부르기도 하고 태스크포스 그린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름이 왜 이렇게 많냐면 정체를 숨기기 위해서입니다. 같은 부대를 다른 이름으로 부르면 정보가 새어나가도 연결이 안 되거든요. 이 정도로 비밀스러운 조직이에요. 델타포스가 왜 만들어졌는지부터 볼게요. 1970년대 미국은 테러 공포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1972년 뮌헨 올림픽에서 팔레스타인 무장단체가 이스라엘 선수 11명을 인질로 잡고 살해한 사건이 터졌어요. 세계가 충격에 빠졌죠. 그런데 미국은 더 충격받은 게 있었습니다. 저런 일이 미국 땅에서 벌어지면 대응할 부대가 없다는 거였어요. 당시 미군에는 특수부대가 있긴 했습니다. 그린베레라고 불리는 육군 특수부대, 네이비실 같은 해군 특수부대가 있었죠. 그런데 이 부대들은 전쟁터에서 적진 깊숙이 침투해서 싸우는 훈련을 받은 곳이에요. 인질 구출이나 테러범 사살 같은 임무는 전문 분야가 아니었습니다. 건물 안에서 인질 다치지 않게 테러범만 정확히 사살하는 기술, 비행기 납치범을 제압하는 기술, 이런 건 완전히 다른 훈련이 필요하거든요.
여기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찰리 베크위스 대령이에요. 이 사람이 델타포스를 만든 아버지입니다. 베크위스는 베트남전에서 특수부대로 싸웠던 베테랑인데 1960년대에 영국 SAS에 교환장교로 파견된 적이 있어요. SAS가 뭐냐면 영국 육군 특수부대인데 세계 특수부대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대테러 작전의 원조죠. 베크위스가 SAS에서 2년간 훈련받고 돌아왔는데 깨달은 게 있었어요. 미국에는 이런 부대가 없다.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1976년에 제안서를 작성합니다. 로버트 레드포드 페이퍼라는 별명이 붙은 문서인데 왜 이런 이름이냐면 베크위스가 영화배우 로버트 레드포드를 닮아서 그렇게 불렸대요. 이 문서에 4단계 선발 훈련 과정을 상세히 적었고 부대 창설에 2년이 필요하다고 예측했습니다. 처음에 육군 수뇌부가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특수부대 하나 더 만들어서 뭐 하냐는 반응이었죠. 그런데 세계적으로 테러가 계속 터지니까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1977년 12월 19일 노스캐롤라이나 포트 브래그에서 델타포스가 비밀리에 창설됐어요. 정식 명칭은 제1 특수작전분견대 델타, 초대 지휘관은 당연히 베크위스 대령이었습니다. 창설 직후 문제가 생겼어요. 부대는 만들었는데 사람이 없는 거예요. 특수부대 경력자 중에서도 최정예만 뽑아야 하는데 그 기준을 어떻게 세울 것이냐. 베크위스는 SAS 선발 과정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 악명 높은 선발 과정이 여기서 시작된 거예요. 델타포스 선발은 1년에 딱 두 번 열립니다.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웨스트 버지니아 캠프 도슨이라는 곳에서 4주간 진행되는데 합격률이 10% 미만이에요. 10명이 지원하면 9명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원하는 사람들이 일반 병사가 아니에요. 이미 레인저 연대나 그린베레 출신의 정예병들이 지원하거든요. 특수부대 중에서도 특수부대를 뽑는 거예요. 지원 자격부터 까다롭습니다. 육군 하사에서 상사 사이 계급이거나 대위에서 소령 계급이어야 해요. 나이는 21세 이상이고 공수 자격이 있어야 하고 군 입대 시험인 ASVAB에서 110점 이상 받아야 합니다. 비밀 보안 등급도 취득 가능해야 해요. 이 조건 다 갖춰도 지원 자격일 뿐 합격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첫 번째 관문이 체력 테스트예요. 지구력 달리기, 장애물 코스, 무거운 장비 들고 수영하기. 여기서 절반이 탈락합니다. 통과해도 끝이 아니에요. 진짜 지옥은 지상항법 테스트입니다. 밤에 18마일, 약 29km를 40파운드 배낭 메고 혼자 걸어야 해요. 지도랑 나침반만 주고 산악 지형을 이동시키는 건데 시간 안에 못 도착하면 탈락이에요. 그런데 점점 더 무거워지고 시간은 줄어듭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지옥이 되는 거죠.
체력만 좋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심리평가가 있어요. 극한의 압박 상황에서 정신이 무너지지 않는지 테스트합니다. 며칠간 잠을 재우지 않고 계속 스트레스를 주면서 판단력이 흐려지는지 감정 조절이 되는지 봐요. 인질 구출 작전에서 잘못된 판단하면 민간인이 죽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만 통과합니다. 4주간의 선발을 통과하면 끝일까요? 아니에요. 이제 6개월짜리 운영자 훈련 과정이 시작됩니다. OTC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진짜 델타포스 대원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훈련이 6개 블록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사격이에요. 그냥 총 잘 쏘는 게 아니에요. 눈 감고도 총 분해 조립할 수 있어야 하고, 달리면서 쏘고, 어둠 속에서 쏘고, 인질 옆에 있는 테러범 머리만 정확히 맞춰야 해요. 오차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폭파와 돌파입니다. 문을 폭파해서 여는 법, 벽에 구멍 뚫는 법, 잠긴 금고 부수는 법, 이런 걸 배워요. 폭발물 잘못 다루면 본인이 죽거나 인질이 죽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다루는 법을 철저히 훈련합니다. 세 번째가 통합 기술이에요. 실제 인질 구출 상황을 시뮬레이션에서 훈련합니다. 건물 구조가 매번 바뀌고 테러범 위치도 달라지고 인질 수도 달라져요. 변수가 계속 생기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연습하는 겁니다. 네 번째가 요령, 영어로 tradecraft라고 해요. 이건 첩보 영화에 나오는 그거예요. 감시하는 법, 미행하는 법, 미행당하는지 알아채는 법, 위장 신분 만드는 법, 이런 걸 배웁니다. 델타포스 대원들은 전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적국에 잠입해서 정보 수집도 하거든요. 다섯 번째가 고위 인사 보호입니다. VIP 경호하는 법을 배워요. 대통령이나 장관급 인사가 위험 지역 갈 때 델타포스가 붙기도 하거든요. 위협 평가하는 법, 호송 대열 짜는 법, 습격당했을 때 대피시키는 법, 이런 거 훈련합니다. 마지막이 최종 훈련이에요. 지금까지 배운 걸 다 동원해서 며칠간 연속으로 임무를 수행해요. 수면 부족, 체력 고갈, 정신적 압박 상황에서 실수 없이 임무 완수해야 합니다. 여기서 탈락하면 6개월 훈련이 물거품이에요. 이 모든 과정을 통과해야 델타포스 대원이 됩니다. 여기까지 오는 사람이 지원자의 10% 미만이에요. 그런데 대원이 됐다고 훈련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일 사격 훈련하고 매주 체력 테스트 받고 새로운 기술 나오면 바로 배워야 해요. 델타포스 대원은 평생 훈련하는 사람들이에요. 무기 얘기도 해볼게요. 델타포스는 미군에서 거의 유일하게 무기를 자기가 고를 수 있는 부대예요. 보통 군대는 지급된 무기만 쓰잖아요. 델타포스는 임무에 따라 제일 적합한 무기를 직접 선택합니다. 대표적인 게 글록 19 권총이에요. 가볍고 튼튼해서 권총으로 많이 써요. 소총은 HK416을 주로 쓰는데 총열 길이를 10.4인치에서 20인치까지 임무에 맞게 바꿔 달 수 있어요. 근접 전용 짧은 총열, 중거리용 긴 총열, 이런 식으로요.
조직 구조도 독특합니다. 포트 리버티에 본부가 있는데 총원이 약 1000명 정도예요. 그중에 실제로 작전에 투입되는 운영자는 250명에서 300명 정도입니다. 나머지는 지원 인력이에요. 핵심은 돌격 중대입니다. A, B, C, D 4개 중대가 있어요. 각 중대마다 직접 행동팀 2개와 정찰팀 1개가 있습니다. 직접 행동이 뭐냐면 적 기지 공격하거나 인질 구출하는 거예요. 정찰팀은 작전 전에 먼저 잠입해서 정보 수집하는 역할이고 저격수도 여기 소속이에요. 항공중대도 있습니다. 이 중대라고 하는데 델타포스 전용 헬기와 비행기를 운용해요. 나이트 스토커라는 특수작전 항공연대랑 같이 일하는 경우가 많죠. 그 외에 G중대라는 비밀작전 전담팀이 있어요. 이건 델타포스 안에서도 극비라서 알려진 게 거의 없습니다. 최근에는 사이버전 부서도 생겼어요. CNOS라고 부르는데 별명이 디지털 데빌스예요. 적국 통신망 해킹하거나 드론 통제하거나 하는 일을 한다고 해요. 현대전에서 사이버 능력이 중요해지니까 델타포스도 진화한 거죠. 이제 델타포스가 실제로 어떤 작전을 했는지 볼게요. 50개가 넘는 작전을 수행했는데 유명한 것들만 추려볼게요. 첫 실전이 1980년 이글클로 작전이에요. 이란 미국 대사관 인질 사건 아시죠? 1979년에 이란 혁명 세력이 테헤란 미국 대사관을 점거하고 52명을 인질로 잡았어요. 미국이 발칵 뒤집혔죠. 델타포스가 창설된 지 2년밖에 안 됐는데 첫 임무가 떨어졌습니다. 작전 계획은 이랬어요. 야간에 헬기로 이란 사막에 착륙하고 거기서 트럭으로 테헤란까지 가서 대사관 급습하고 인질 구출해서 헬기로 탈출한다. 그런데 작전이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 사막에서 헬기 여러 대가 고장났어요. 모래 폭풍 때문이었죠. 작전 중단하고 철수하는데 헬기랑 수송기가 충돌해서 8명이 사망했습니다. 델타포스 역사상 가장 뼈아픈 실패였어요. 그런데 이 실패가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수작전 전용 항공부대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160 특수작전 항공연대, 별명이 나이트 스토커입니다. 이후로 델타포스랑 나이트 스토커는 짝꿍처럼 같이 다녀요. 1983년에는 그레나다 침공작전인 어전트 퓨리에 투입됐어요. 카리브해 작은 섬나라 그레나다에서 쿠데타가 일어났는데 미국 의대생들이 거기 있었거든요. 델타포스가 공항 점령하고 미국인 보호하는 임무를 수행했어요. 성공적으로 마무리됐고 부대 단위 포상을 받았습니다. 1989년 저스트 코즈 작전은 파나마 노리에가 체포 작전이에요. 노리에가가 파나마 독재자였는데 마약 밀매에 연루되어 있었어요. 미국이 파나마 침공하면서 델타포스가 노리에가 잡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노리에가가 교황청 대사관에 숨었다가 결국 항복했어요. 미국 법정에서 재판받고 감옥에 갔죠.
1993년 모가디슈 전투는 영화 블랙호크 다운으로 유명해요. 소말리아 군벌 아이디드의 부하들을 체포하려고 들어갔다가 헬기가 격추되면서 시가전이 벌어졌어요. 18시간 넘게 싸웠는데 미군 19명이 전사하고 소말리아 민병대는 수백에서 1000명 이상 사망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델타포스 저격수 2명이 사후 명예훈장을 받았어요. 게리 고든과 랜디 슈가트, 격추된 헬기 조종사를 구하려고 자원해서 내려갔다가 전사했습니다. 2003년 레드던 작전은 사담 후세인 체포예요. 이라크 전쟁에서 사담이 도망 다녔는데 정보 분석 끝에 그의 고향 티크리트 근처 농가 지하에 숨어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델타포스가 급습해서 거미구멍처럼 생긴 은신처에서 사담을 끌어냈죠. 전 세계에 생중계된 그 수염 덥수룩한 사담 사진 기억나시죠? 2011년 넵튠 스피어 작전은 오사마 빈 라덴 사살이에요. 네이비 C팀 6가 주로 알려졌지만 델타포스도 지원 역할로 참여했어요. 파키스탄 아보타바드에 있던 빈 라덴 은신처를 급습해서 사살했죠. 9.11 테러의 원흉을 10년 만에 처단한 거예요. 2019년에는 ISIS 수장 알바그다디를 사살했어요. 케일라 뮬러 작전이라고 불리는데 시리아 북서부에서 진행됐습니다. 알바그다디가 델타포스 추격을 피해 터널로 도망치다가 자폭했어요. 그리고 2026년 1월 3일 앱솔루트 리졸브 작전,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 생포 작전입니다. 150대의 미군 항공기가 하늘을 덮었고 공습 직후 델타포스가 지상 침투해서 마두로 부부를 체포했어요. 경호원 다수가 사살됐고 마두로는 뉴욕 법정으로 이송됐습니다. 20년 넘게 미국 골칫덩이였던 독재자가 단숨에 제거된 거예요. 이 작전들을 보면 패턴이 보여요. 독재자가 숨어 있다. 테러 조직 수장이 은신처에 있다. 일반 군대로는 잡기 어렵다. 그러면 델타포스가 투입됩니다. 정확하고 빠르게 목표물만 제거하는 외과 수술 같은 작전이에요. 델타포스가 왜 이렇게 강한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선발 과정이 미친 듯이 까다로워요. 상위 10%의 특수부대원 중에서 다시 상위 10%만 뽑습니다. 엘리트 중에 엘리트예요. 두 번째, 훈련이 끝나지 않아요. 대원이 된 후에도 매일 훈련합니다. 실력이 녹슬 틈이 없어요. 세 번째, 장비가 최고급이에요. 예산 제한 없이 필요한 건 다 지급받습니다. 네 번째, 임무의 자유도가 높아요. 일반 군대처럼 엄격한 지휘 체계가 아니라 현장에서 판단하고 행동할 권한이 있어요. 현재 델타포스 대원의 70%가 레인저 출신입니다. 레인저가 뭐냐면 미 육군 정예 공수부대예요. 거기서 경력 쌓고 델타포스로 오는 루트가 가장 많아요. 그 외에 그린베레나 다른 특수부대 출신도 있고 드물게 일반 부대에서 오는 경우도 있긴 해요.
2026년 현재 델타포스는 진화하고 있습니다. 사이버전 능력이 추가됐고 드론과의 통합 작전 능력도 강화됐어요. 마두로 작전 이후로 트럼프 대통령이 최고의 그림자 전사들이라고 공개 찬양하면서 남미와 중동 임무가 확대되고 있다고 해요. 델타포스는 미국이 숨겨둔 칼날입니다. 외교로 안 되고 일반 군대로도 안 될 때 꺼내는 최후의 카드예요. 존재 자체가 비밀이지만 그들이 남긴 흔적은 역사에 새겨져 있습니다. 사담 후세인이 거미 구멍에서 끌려 나왔고, 빈 라덴이 은신처에서 사살됐고, 마두로가 손이 묶인 채 비행기에 태워졌어요. 이 모든 장면 뒤에 검은 그림자들이 있었습니다. 세계 최강국 미국의 최정예 부대, 10%의 합격률을 뚫고 들어가서 평생 훈련하는 전사들. 그들은 얼굴도 이름도 공개되지 않지만 독재자와 테러리스트에게는 가장 무서운 악몽입니다. 델타포스, 그림자는 소리 없이 움직이고 임무는 반드시 완수됩니다.